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퇴촌 신축빌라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사 층의 고야 스타일입니다. 아, 고야 스타일은 어, 방 세 개, 욕실 두 개 타입도 있고요. 오늘 지금 바로 영상으로 시청하실 곳은 방 네 개, 욕실 두 개 타입의 사 층 고야입니다. 아, 즐겁게 시청하시고요. 어, 감사합니다. 좌측에 세 칸짜리 한샘 제품으로 신발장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차후에 에이에스 받기도 굉장히 좋으십니다. 자, 전체 일괄소등 등 입구에 편하게 스위치가 되어 있고요. 옅은, 음, 그레이 톤으로 중문이 세련되게 삼 연동으로, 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여닫이라서 아주 편안하게 스무스하게 잘 열립니다. 이곳은 말씀드린 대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천장이 높은 이런 스타일로 거실이기 때문에 펜, 펜션에 놀러 온 듯한, 어, 분위기가 굉장히 매력적인, 어, 집입니다. 그리고 잠시 안쪽 보시면 거실도 그렇지만 이렇게 주방까지도 이렇게 멋진 스타일이니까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현관 전실적으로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중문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첫 번째 방인데요. 사이즈 제일 작은 방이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큰 방이며 반창도 아니면서 반창보다 좀 크고 전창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창문이 있는데요. 안전한 주물로 이렇게 난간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 온도 조절기가, 어, 방마다 있어서, 어, 체온에 따라 식구들 체온에 따라 조절이 가능하시겠고요. 다시 중문을 지나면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은 조금 방보다 좀, 대, 좀 긴데 반창 사이즈 돼 있고요. 이 방 또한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다시 나와서 공용 욕실로 가보실 텐데요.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 여기 변기에 비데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렌탈료 내지 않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샤워 부스를 보면 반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완벽하게 완전하게 물튀임을 막아주기 때문에 훨씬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청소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역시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부스 안 넉넉하고요. 사이즈 보시면 욕실이요, 공용 욕실이었습니다. 비데, 이렇게 리모컨까지 싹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커서, 어, 집이 좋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넓은 거실 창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십이 밀리미터 페어리, 페어루에서 두 장이니까 사십삼 밀리미터죠. 소음, 어, 채광 뭐 이런 거 자외선 차단에 좋으며 가을 하늘이 완전하게 이렇게 펼쳐진 전망이 뻥 뚫려 있는 사 층 고야가 아주 좋습니다. 조용하고 공기 좋은 퇴촌 신축빌라를 찾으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보일까요? 냇가가 또 있기 때문에 앞에 뭐가 들어오지 않는 아주, 어, 완벽하게, 어, 전망이 평생 전망이, 어, 보장되는 곳입니다. 티비 아트홀 한번 보시겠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소파 자리에서 이렇게 앉으시면 아주 넓어요. 마블석 느낌의, 어, 스타일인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티비 아트홀입니다. 다시 한번 집안 전체를 좀 보시면요. 어, 이렇게 천정고가 넓, 높아서 펜션에 놀러 온 듯한, 그리고 편백 향이 솔솔솔솔 나, 나서 건강에 좋고요. 어, 가습기가 없이, 어, 건조, 습기를 제어해주는 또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실이었고요. 이렇게 다시 이쪽도 그러니까 특이한 점은 대부분 고야 세대는 거실만 고야인데, 어, 오늘 보시는 퇴촌, 퇴촌 신축 빌라도는 여기 거실, 주방까지 고야로 이렇게 멋있게 짜여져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 두 대짜리만 대부분의 한쪽 벽면에 있는데, 어, 원체 집이 크다 보니까 장식장과 또 옆에 또 렌즈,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의 주방이고요. 안에 내부 동선도 굉장히 넓습니다. 어, 벽 쪽에는, 어, 선반이 되어 있고 전 제품 한샘 정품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후에 에이에스 받으시기에도 편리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주 주방 싱크 유럽적인 어떤 느낌이 물씬 나고요.
어, 전기 레인지, 삼 구형 전기 레인지, 한샘 제품, 그 고급스러운 후드까지도 한샘, 오리지널 한샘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거실까지 너무 예쁘죠? 뻥 뚫려 있는 주방이에요. 여기 지금, 어, 주방 창문과 잠시 보시면 이렇게 거실 창문까지 맞바람이 치기 때문에 환기, 또 여름에는 시원할 수 있고요. 아주 공기가 좋습니다. 퇴촌 자체가 굉장히 청정지역이라서 조용한 곳 찾으시는 분한테는 아주 제격이겠습니다. 중문도 아주 세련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다용도실 중문이 되어 있고요. 역시 보조 주방이 있는, 아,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 싱크대 또한 한샘 제품으로 개수대, 미니 개수대와 이구형 쿡탑 가스레인지가 있기 때문에 팔팔 끓이는 곰탕이나 생선구이는 다용도실에서 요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이고요. 가운데 부분에 세탁기 놔두셔야 될 것 같고요. 우측에 보시면 팬트리 공간으로 선반을 지금 한 네 군데를 맞춰놨는데요. 주방용품 이런 거가 천장이 높기 때문에 수납하시기 굉장히 좋겠습니다. 공간 공간을 잘, 아주 잘 살린 매우 큰 집이네요. 자, 자, 지금 보실 방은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어우, 웬만한 안방 사이즈고 창문이 두 개라서 채광, 환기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자, 네 번째 방, 네 번째. 굉장히 귀한 희귀템이죠. 방 네 개라는 게. 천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역시 거실과 마찬가지로 방 세, 네 개, 아, 이고요. 어, 거실에 에어컨 한 대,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해서 합이 두 개, 두 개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역시 안방 창도 반창보다는 큰 창문이며 역시 안전하게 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큼직하고요. 면이 많아서 티비를 놔두실 공간까지도 넉넉합니다. 안방에도 지금 비데가, 어, 시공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바로 쓰시면 되고요. 어, 깔끔하게 샤워 부스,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어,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큰데요. 왼쪽을 봐도 오른쪽을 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곳은 화장대를 쓰셔도 될 파우더 공간까지도 이렇게 거울까지 달려 있고요. 안에 사이드 창도, 아, 사이드 공간도, 하부 공간도 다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온전하게 큰 방이기 때문에 시스템장도 굉장히 이 자수로 따지면 엄청날 것 같습니다. 서랍장도 있고요. 역시 환기가 잘 되도록, 어, 창문 있습니다.
자, 역시 안방에도 방방마다 각 방 온도 조절 제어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거실, 작은 방, 이렇게 쓰리베이 구조이고요. 아, 지금까지 방 네 개, 욕실 두 개 타입의 어, 퇴촌 신축 빌라였고요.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편안하게 올라오시면 이렇게 분위기 좋은 어, 고야층 세대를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급형 주택이라서 어, 분양 가격은 조금 높은 편인데요. 그래도 복층보다 방 네 개짜리를 찾는 복층이 좋을까요? 이렇게 일반형의 방 네 개 타입이 좋을까요? 보시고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